여러분안녕하세요.리니가랑아칸리의대화일내이고문단파일이네도좀훑어보면은봐.다들로시니아쿠이대화가어댑벨리도시험해비마면요.아쿠뵤마뵤메두아자러진수네푸옹네가뵤마봐.다소인진수가미레다라신은뭐해요?다라가뭐해요?바놓니데.소러다라신은요리해요. 가라가 차병리 말해. 진수함이, 니 차는 시도 요리해요. 니 차는 건 차병리라. 부엉가 변기해. 아니요, 니 차는 시는 운동해요. 히인, 니 차는 가로 운동해요. 아 그사, 룩발해. 나서히, 무인단 파일이고, 비비아비바면은, 다라 씨는 뭐 해요? 다라 씨는 요리 해요. 리차난 씨도 요리 해요? 아니요. 리차난 씨는 운동 해요. 단순히 저는 진순이야간이 비어 벼에 여러분 누가 푸어니야니 비어 와서 그럼 시작. 다라 씨는 뭐해요? 이찬은 씨도 요리해요. 네, 다소러시 이게 그 다음에 뭐였면 여러분 누가 젠수니 양간니 병이 와 저는 푸엉이 양간이 병이 와매 그럼 시작. 다란 씨는 요리해요. 아니요, 내차는 씨는 운동이에요 나서이 아, 그 대화 이래요 돌아봐면 어, 대화 이마자로 푸엉의 원민네가 변란스가 별아와, 에러 푸원과 별에 원민 씨 지금 뭐해요? 원민 지금 그 뭐해요? 발아버래 이러고 한명합이 저는 텔레비전을 봐요. 저는가러 텔레비전을 띠비고 봐요 찌예. 푸엉 씨도 지금 텔레비전을 봐요. 푸엉 거 지금 아쿠 텔레비전을 띠비고 봐요찌라 그럼 푸엉가 아니요. 저는 밥을 먹어요. 예, 예, 저는 저가러 밥을 드민고 먹어요. 산일에. 나서니, 우리가 외로 품자 봐매 왕민 씨, 지금 뭐 해요? 저는 텔레비전을 봐요. 푸엉 씨도 지금 텔레비전을 봐요? 아니요. 저는 밥을 먹어요. 다서인구 <목소리도> 저는 푸언이야가니 벼암에, 여러분누가 와민이야가니 벼비바노? 그럼, 시작! 와민씨, 지금 뭐해요? 아니요, 저는 밥을 먹어요. 나중에 그 병이 아니네. 여러번호가 후원이 아니면이 저는 와민이 아니면이 와민어. 그럼 시작. 저는 텔레비전을 봐요. 후원씨도 지금 텔레비전을 봐요. 네, 다소 루시, 인어, 쿠, 캘리에 대와, 일내, 이내, 비도바비. 다소 이, 디니, 러가로, 델라우바비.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